우리가 누구를 욕해도 그 사람은요, 누구의 아버지고 누구의 합니다. 우리가 문재인을 욕하는 것은요, 그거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. 문재인을 사랑한다고 외치는 사람, 나이 드시고 하신 사람들, 그 사람들의 누구의, 누구의 아버지고, 그래서 함부로 못하는 겁니다. 애기야, 이 꺼져라, 이 거지 같은 년아. 어? 꺼져, 이 거지 같은 년아. 내가 무슨 누번 기간이냐. 꺼져, 이 거지 같은 년아. 정신 못 차리려나. 네가 누군지도 몰라. 이 병신 같은 년아. 꺼져. 네가 낄 차례 아니니까 꺼져.